엄마.
고양이 방 가게? 응? 고양이 방 갈 거야? 아이고,
아유, 아유, 조심.
부딪혔어. 응?
우디.
우디 비켜줄까?
이도.
어? 여기 들어와 볼까? 아빠 여기 들어왔는데? 아빠 여기 들어와도 못 들어오겠지? 어?
어?
어? 어때? 어, 못 들어. <laughs>
예.
여기로 들어와봐, 시영아. 아빠한테 와봐. 어? <laughs> 왜 못 와? 왜 못 와? 아빠한테 와봐, 여기. 응? 시영아, 아빠한테 와볼까? 일로 와. 오, 왔다.
어?
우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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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해.
<laughs>
<laughs>
못 오겠어. 여기 와봐, 나야. 어? 여기 와봐. <laughs> 잔디를 왜 못 밟어?
어?
어? 밟았다. 어? 오, 밟았어.
예.
오, 괜찮지? 다시 돌아가. 좋아. 아빠한테 와. 옳지. 우와, 왔다.
아, 이제 괜찮나 보네.
이제는 괜찮아졌어? 어? 어? 괜찮지? 옮길 거야? <laughs> 짐꾼이다, 짐꾼. 어?
의차. <laughs> 의차 하는데? 어디가?
아니, 어디가? 그거 들고.
어디가? 그 이즈 건데 어디 가요?
응?
어? 다시 갖다 놔. 어?
시영이 갖다 놔야지. 왜 여기다 놓고 그냥 가? 어, 시영아, 이거. 시영아, 이거. 이거 갖다 놔야지. 자, 제자리에 갖다 놓을까? 일로와, 일로와.
가자.
들고 오자.
어?
무거워? <laughs> 이거. 이거 들어간다고 네가? 네가 들어갈 거야 여기? 어? 간다. 우. 어? <laughs> 여기 앉아봐. 자, 가자. 주. <laughs> 될까? 우. 우. 도착했습니다. 손님 내리세요. 빨리 내리세요. 돈 주고 차비. 차비 주세요. 돈이 없어요? 손님, 돈 주세요. 여기까지 왔잖아요. <laughs> 안 나가겠다는 겁니까? 어? <laughs> 뭐 하는 거예요? 또 여기가 목적지가 아니었어요? 우.
손님 다 왔습니다. 다 왔습니다. <laughs> 눈치 봐. 왜 눈치 봐.
지지. 지야.
이지야. 이지야. 내리세요. 여기 고양이 마당이에요.
지야.
이즈? 이즈가 안 보여? 이즈야.
랄랄.
랄라. <laughs>